서울에서 단 한 시간, 수도권과 강원도를 연결하는 새로운 중심, 지금 이곳은 원주 역세권입니다. 현재 화면에 보이는 곳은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청약 경쟁률 십육 대 일을 기록하며 완판된 우미린 더 스카이 아파트의 공사 현장입니다. 지금은 프리미엄이 형성되며 분양권 거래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 우리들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원주역 아파트의 분양권 매도 및 매수 희망 고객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아래 링크를 통해 거래를 쉽고 빠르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우미린 더 스카이와 나란히 들어설 원주역 우미린 이 차 아파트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서 팔월 사이 분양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총 구백 세대 규모, 최고 사십이 층 높이로 완성될 원주역 우미린 이 차 아파트는 지역 내 희소성과 입지, 미래 수요를 동시에 갖춘 투자 유망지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특히 원주 역세권 내 마지막 일반 분양 아파트라는 점에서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입주를 마친 호반 서밋, 분양권 전매가 활발한 우미린 더 스카이, 성공적으로 분양을 마친 중흥 S클래스, 그리고 곧 분양을 앞둔 우미린 이 차 아파트까지 원주역 일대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입주가 순차적으로 마무리되며 초등학교, 상업시설, 교통 인프라를 두루 갖춘 완성형 주거 신도시로 발전할 예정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곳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분양을 마친 중흥 S클래스 현장입니다. 총 오백팔 세대 최고 이십구 층 높이로 설계되는 이 단지는 조망권과 일조량이 우수한 세대가 많고 쾌적한 환경과 합리적인 분양가로 실거주 목적의 수요가 꾸준한 단지입니다. 현재 일부 저층 세대가 분양 가능한 상태로 남아있으며 즉시 계약이 가능한 세대에 대한 문의는 우리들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 주시면 안내해드립니다. 현재 원주 역세권은 개발 초기 단계에 있으며 실질적인 가치 상승은 우미린 이 차 아파트의 분양 마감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원주 역세권 진입의 마지막 티켓이 될 우미린 이 차 아파트. 청약을 고려하고 계신 분이라면 지금 바로 관심 고객 등록을 진행해주세요. 등록하신 분들은 청약 일정, 분양가, 세대 정보 등 핵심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안내받으실 수 있으며 청약 후 계약까지 완료하신 경우 엠지엠 수수료의 오십 퍼센트를 축하금으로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원주 역세권 아파트 분양권의 프리미엄 시세 정보와 거래 가능한 매물 정보도 정확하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분께 열립니다. 원주역 우미린 이 차 아파트의 흐름에 우리들 공인중개사 사무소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